안녕하세요, 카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볼보 차량 오랜만에 또 가지고 왔어요. S60이고 2022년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B5 Inscription 등급이고요. 현재 25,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거의 신차 같은 뜨끈뜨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고차에서는 한 2만 km 정도가 그래도 좀 신차 같은 정도의 키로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왜 갖고 왔느냐, 보험 이력도 전혀 없고 소유자 변경 이력도 전혀 없기 때문에 갖고 왔어요. 그리고 갖고 와서 칠한 곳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타던 차량을 제가 직접 매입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카붐에서는 경매 등 출처를 알 수 없는 차량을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만나 뵙고 차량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할 수 있는 차량을 판매한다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 저희 아시겠지만 두 달 4,000km 동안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2배 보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량 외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본네트 부분을 살펴보면 아예 스톤 칩조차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요. 전면부에 스톤 칩이 없다 보니 유리 부분에도 스톤 칩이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앞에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아래쪽으로 한번 봐보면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그릴 좋고요. 앞에 번호판도 깨끗하죠. 앞쪽에 스톤 칩을 잘 피해서 다니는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됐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역시나 깨끗하고요. 옆쪽으로 가볼게요. 네, 운전석 쪽 휀다 아주 좋고 아래쪽 휠, 타이어 모두 다 깨끗합니다. 타이어의 경우는 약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사이드미러 깨끗하게 잘 관리됐고요. 앞도어 그리고 아래쪽 스탬프 네, 좋습니다. 뒷도어 네, 좋습니다. 뒤쪽으로 가볼게요. 네, 뒤로 가보면 네, 역시나 좋습니다. 뒤 휀다 아주 깨끗하고요. 아래쪽에 타이어는 약 7, 80% 그리고 휠은 아주 깨끗하죠. 좋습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트렁크, 네, 트렁크 좋고요. 아래쪽에 네, 역시나 깨끗하고요. 뒷범버, 네, 뒷범버도 아주 좋습니다. 뒷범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모두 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 휀다도 네, 좋습니다. 아래쪽에 휠로 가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역시나 70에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이쪽에 미세한, 아주 미세한 기스가 있는데 이 정도 가지고 이걸 수리하기엔 좀 아깝거든요. 혹시나 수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뒤쪽으로 가보면 뒷도어 좋고요. 아래쪽 스탬프 그리고 생활 PPF까지 손잡이 안쪽까지 PPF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잡이 안쪽에 생길 수 있는 기스도 미연에 방지를 했다라고 안내를 해드릴게요. 앞으로 가보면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까지 깨끗하고 앞에 휀더 네, 역시나 아주 좋은 상태로 잘 관리됐습니다. 앞에 휠은 전혀 기스 없이 잘 관리됐습니다. 타이어는 약 70% 정도, 앞 타이어는 한 6에서 70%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남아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디자인도 그리고 옵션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나오는 볼보 키 디자인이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키를 소지하고 도어에 손을 대면 도어가 열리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도어를 열어보면 블랙과 브라운의 조화가 굉장히 조화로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요즘 볼보 차량이 이렇게 디자인까지 화려하고 이쁘게 잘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음악도 듣기 좋은 소리로 청취할 수 있다라고 안내해드리고요. 앞쪽에 윈도우 스위치도 굉장히 잘 되는 거를 제가 확인해 놨습니다. 안쪽에 아래쪽을 살펴봐도 안쪽에 발로 차서 생길 수 있는 기스들도 없는 상태로 잘 관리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조명 밝기를 조절하는 스위치, 그리고 트렁크 스위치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자, 이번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면 여기 볼보는 좀 다른 느낌의 스타트 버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고 살짝 돌려주면 시동이 걸리죠. 굉장히 조용하고 단단한 느낌으로 걸리는 시동의 느낌을 받아볼 수 있었고요. 계기판을 살펴보면 현재 25,796km 주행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의 좌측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댑티브 크루즈 버튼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오른쪽에는 와이퍼 스위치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의 오른쪽에는 보이스 스위치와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크락션을 눌러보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쪽으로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오른쪽으로 가보면 중간에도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음악 청취를 할 때 시원하고 고급스러운 음악을 들을 수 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리고요. 대시보드를 보면 가죽과 스티치로 아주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볼보 S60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길게 빠진 송풍구 양쪽에 두 개, 그리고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핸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손쉽게 마이크나 사운드, 내비게이션 등등 설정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나오는 볼보들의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차량 상태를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공기압 부족이라고 나오는데 펑크는 아니고 뒤쪽 타이어 하나가 바람이 조금 빠져 있어서 저희가 보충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상태, 오일 양까지 체크할 수 있고요. 공기압 여기 보시면 주황색으로 이렇게 뜨죠. 그리고 아래쪽에 살펴보면 에어컨 온도도 터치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하면 우리가 원하는 온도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안내해 드리고요. 아래쪽에는 비상등 스위치, 그리고 바람을 선택할 수 있는, 그리고 열선을 선택할 수 있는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륨을 조절할 때 우리가 하나하나 누르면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포함되어 있는 걸 안내해 드릴게요. 뒤쪽으로 보면 볼보만이 갖고 있는 이 실내 기어봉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파킹 스위치. 볼보는 이렇게 D 드라이브로 넣게 되면 한 번에는 N으로 갑니다. 두 번 누르면 D 드라이브로 가고요. 위로도 한 번, 두 번 하면 후진으로 들어갑니다. 후진을 놓으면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차량의 360도 방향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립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 뒤에는 스타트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auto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누르면 PC 볼트 어댑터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뒤에 있는 우드를 쭉 돌리면 컵 홀더와 위쪽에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살펴보면 frameless 룸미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을 조금 더 멋스럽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또 선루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틸트 기능 사용도 가능하시고 뒤로 하면 선루프가 잘 열리죠. 그리고 앞으로 하면 이렇게 잘 닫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쭉 닫으면 이런 식으로 커버까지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옵션 다 체크해 봤고요. 내려서 시트의 상태도 살펴볼게요. 시트를 살펴보면 헤드레스트, 등받이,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깔끔하게 잘 관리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옆쪽에 약간의 주름들은 있습니다. 고급화가 될수록 가죽이 조금 더 부드럽고 매끈해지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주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좀 환한 시트지만 그렇게 때가 많이 안 꼈습니다. 원래 환한 시트의 색상의 차량은 제 차도 마찬가지지만 뭐 바지의 색상이나 이런 게 조금 옮겨서 좀 때가 많이 탈 수 있는데 이 차량은 그런 게 거의 없이 잘 관리가 됐습니다. 시트에 있는 스위치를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어딜 조절할 것인지, 어떤 걸 앞으로 당기고 뒤로 밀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사지 기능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는 양쪽 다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노출돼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확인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동승석 시트도 확인해 볼게요. 네, 동승석 시트로 와봤습니다. 헤드레스트, 등받이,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모두 다 잘 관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보다도 훨씬 깨끗한 것으로 보이고요. 엉덩이 부분도 거의 사용감이 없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승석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활용해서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승석 도어의 안쪽도 마찬가지로 스피커와 우퍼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피커의 외부를 실버 알루미늄으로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동승석에 앉았을 때 뒷좌석의 여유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동승석 시트에 앉아봤습니다. 이렇게 앉으면 설정 자체가 굉장히 편한 상태고요. 조금 내려보면 승용차니까 좀 내려서, 그리고 제가 상체가 긴 편이니까 좀 내려서 앉아보겠습니다. legroom은 주먹 하나 정도 남겨놨고요. 헤드룸은 역시나 주먹 하나 이상 남겨놨습니다. 이 정도의 상태에서 뒷좌석의 여유 공간이 어느 정도 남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뒷좌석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운전석과 동승석 뒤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좀 넓게 남아있죠. 굉장히 넓게 남아있기 때문에 실내에 대한 활용도도 굉장히 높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뒷좌석에 앉아보면 이 정도의 공간이 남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주먹 하나 이상 남기 때문에 차량의 실내가 굉장히 좀 넓은 느낌이 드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주먹 2개 이상 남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옆쪽으로도 굉장히 여유가 좀 있네요. 4명이 이렇게 앉아 있어도 굉장히 넓게, 옆으로 좀 넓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넓게 탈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도 약간의 콘솔 박스와 핸드폰 같은 걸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컵 홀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점도 안내해 드릴게요. 네, 뒷좌석에서도 조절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열선 시트를 켤 수도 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온도의 조절도 우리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좀 편안하게 에어컨과 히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립니다. 네, 뒷좌석까지 다 보셨고요. 트렁크로 가서 트렁크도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로 와봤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면 자동처럼 열리지만 수동 트렁크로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자동처럼 올라가죠. 그리고 트렁크 실내를 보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가로로 패브릭 백 같은 경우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디럭스 유모차 같은 건 충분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검정색 덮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검정색 덮개는 스키스루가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under tray 공간을 살펴보면 이 차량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주행 시 펑크가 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펑크 수리 키트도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까지 다 보셨고요. 앞으로 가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린 S60 차량 다 보고 오셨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깨끗하고 흠잡을 곳 하나도 없는 가장 좋은 차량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를 보러 중고차 매장에 가시다 보면 아, 이 차는 뭐가 이상이 있고 이 차는 뭐가 이상이 있고 하는 것들을 좀 보실 수 있는데, 이 차량 그런 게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B5 인스크립션을 찾으신다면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이 차량 시세가 4,000에서 4,100 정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3,900만 원입니다. 어디 가셔가지고 뭐 50만 원 깎아줄 수 있냐, 100만 원 깎아줄 수 있냐 그런 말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할인되어 있는 금액으로 저희 카봄 유튜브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시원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카봄에서는 홈 서비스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거리가 머시거나 시간이 없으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보시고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댁으로 안전하게 차량 배송해서 고객님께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차량에 문제가 있다면 보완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는 판매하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